국내에 유통되는 관상어의 70%가 수입 관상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국내 관상어 수를 늘리고자 양식업을 시작한 물고기 삼촌 전정훈 씨. 다이빙으로 통영과 인연을 맺어 통영풍경호의 선장까지 된 이지훈 씨. 꽃게잡이를 시작으로 소비자와 직거래 유통까지 어촌 6차 산업 리더 공선장 이봉복 씨. 이분들 공통점이 뭔지 알아? 바로 젊은 나이에 기여한 청년 어업인이라는 사실. 해수부는 이렇게 젊은 나이에 기여한 청년 어업인들이 안정적으로 어촌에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어. 수산업을 경영하는 경력 3년 이하의 만 40세 미만 청년 어업인에게 최장 3년간 월 최대 110만 원을 지원해 현재까지 지원받은 청년 어업인은 무려 1135명. 해수부는 더 많은 청년 어업인 지원을 위해 2024년에는 예산을 더 확대했어. 그 규모는 23년 19억에서 6억 증가한 25억 원. 예산이 확대된 만큼 지원받는 청년 어업인도 확 늘어난다는 사실. 많은 청년 어업인들이 정착해 성공해서 젊어지는 어촌, 활력 넘치는 바다가 되면 좋겠다.